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박치영 한의사입니다. 얼굴이 붉어지는 안면홍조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붉어지는 안면홍조로 인해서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힘들어지고 심한 경우에는 대인기피증이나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안면홍조 증상은 피부 치료를 받아도 효과가 없거나 쉽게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안면홍조가 단순히 얼굴 피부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안면홍조를 제대로 관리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얼굴 피부와 얼굴 자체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 인체에서 가장 감각이 발달한 곳이 바로 얼굴입니다. 얼굴은 우리 몸의 모든 감각기관이 직결되어 있는 부위이죠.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다혈, 다기한 위경의 지배를 받는 부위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혈, 다기라는 말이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다혈질이라고 하는 표현을 종종 사용합니다. 다혈질의 사전적인 의미는 감정의 움직임이 빨라서 자극에 민감하고 쉽게 흥분하는 기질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안면홍조가 심한 분들 중에는 이러한 다혈질 기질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다혈질 기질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런데 감정 표현을 겉으로 못해서 그렇지 내적으로는 다혈질 기질을 가진 분들도 많습니다. 혈의 의미는 혈액을 의미하는데요. 감정의 변화로 혈액이 얼굴에 집중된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닭이라는 의미는 기분이나 기운의 변화가 다양하게 나타난다는 의미입니다. 다혈, 다기라는 한의학적인 의미를 이해하신다면 얼굴에 발생하는 안면 홍조에 대해서 좀 더 본질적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부학적으로 얼굴에는 시각과 관련된 두 개의 눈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각과 관련된 두 개의 귀가 있죠. 얼굴의 중앙에는 후각과 관련된 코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각과 관련된 혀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촉각과 관련된 얼굴 피부 역시 다른 부위의 피부에 비해서 무척 얇고 예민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안면홍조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감각기관이 무척 예민하게 발달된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안면홍조가 자외선이나 바람, 외부의 기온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적인 요인이나 외부 환경 조건에 노출되는 변수들도 존재하긴 합니다.
그리고 갱년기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안면홍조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사 피부염이나 지루성 피부염, 아토피 피부염, 여드름과 같은 질환으로 안면홍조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이나 호르몬 변화, 다른 피부 질환으로 인해서 안면홍조가 발생하는 부분은 조금 배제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각기관이 예민하고 쉽게 활성화되면 그 부위로 다량의 혈액이 쏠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작업을 집중해서 장시간 하다 보면 눈이 충혈되고 눈 주변의 피부에서 열감이나 자극감, 불편감이 느껴지는 경험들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처럼 감각기관이 예민하게 활성화되면 급격하게 혈액이 집중되면서 피부에도 고스란히 그 영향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붉은색을 보이는 건 바로 혈액이죠. 혈액이 몰리고 쏠리면서 혈관이 확장되고 홍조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나 얼굴은 다른 조직에 비해서 혈관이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는 부위입니다. 팔과 다리, 몸통에 비하면 훨씬 더 많은 다량의 혈관이 발생되어 있습니다. 안면 홍조란 말은 들어보셨겠지만 팔 홍조, 다리 홍조, 배 홍조 이런 말들을 들어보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게다가 얼굴의 표피는 다른 부위의 표피에 비해서 무척 얇습니다. 등이나 가슴의 피부에 비하면 얼굴의 표피는 십분의 일 혹은 이십분의 일 정도로 매우 얇습니다. 표피층 바로 아래에서 많은 모세혈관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피부 부위에 비해서 더욱 뚜렷하게 홍조 증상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상열하한이라고 하는 포괄적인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상열하한은 말 그대로 인체의 상부에서는 열증, 그리고 인체의 하부에서는 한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상열증에는 안면홍조 외에도 두통이나 어지럼증, 가슴이 답답하거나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눈충혈, 안구건조증, 이명, 구취, 입마름, 구내염, 식은땀, 수면장애나 불면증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하한증에는 손과 발이 차가운 수족냉증, 아랫배가 차가운 하복냉증, 과민성 대장증후군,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질염, 냉과 같은 증상이 포함됩니다. 안면홍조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안면홍조 증상 외에도 다양한 상열하한증 증상이 동반되고 있는 것을 직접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안면홍조 증상과 손발이 차가운 증상이 사실은 동일한 원인으로 발생한다는 사실을 꼭 이해하셔야 합니다. 안면홍조 증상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동반되는 상열하한증도 다양해지고 심해질 수밖에 없는 이치이죠.
따라서 이러한 상열하한 증상을 함께 개선하는 것이 안면홍조 증상 개선의 핵심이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단순히 얼굴 피부만 치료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안면홍조 증상이 치료를 받을 때는 잠깐 좋아졌다가 계속해서 재발되는 이유도 바로 상열하한증이 개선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면홍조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